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마지막으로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은혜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시작부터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권면하고 또 권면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며 선포했던 가장 핵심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은혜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걷고 신앙생활에서 날마다 승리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다른 것에서 소망을 찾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찾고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고 그렇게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성전된 우리들이 교회적 존재로 살아가지 못하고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인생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것처럼 여기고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날마다 진정코 결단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내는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들의 길이시며 진리이시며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바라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지 못한 숱한 나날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복된 삶, 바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온전히 살아냄을 통하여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적 존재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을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병상을 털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례를 당한 가정 가운데 주님의 부활의 산 소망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찾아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유한한 우리들에게 무한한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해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